자, 등비수열 44쪽 실전공략 봐보겠습니다. 자, 봐봅시다. 자, 등비수열 AN에서 세 번째 항 더하기 네 번째 항이 11에 그러면 어떻게 되냐? AR의 제곱 더하기 등비수열이니까 AR의 세제곱이 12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A 세 번째 항이 3A4랑 똑같으니까 AR의 제곱이 3 곱하기 AR의 세제곱하고 똑같다 이 소리야. 그럼 이걸 계산해보면 AA 지워져 버리고, 응? R 제곱으로 나누면 1은 3R 이렇게 돼서 R이 뭐가 되냐? 공비가 3분의 1 된다 이 소리지. 맞죠? 이해갑니까? 그쵸? 그럼 내가 지금 구해야 되는 게, 물론 이걸 여기다 대입해서 A 값을 구해야 되는데, 봐봐. 내가 지금 구해야 되는 게 A 더하기 AR의 4제곱 A의 값을 지금 구해야 되잖아. 맞죠? 그지? 이해갑니까? 그러면 조금만 생각을 해볼까? A1 더하기 A 다섯 번째 항이니까. 맞지? 자, 그러면 A 어쩔 수 없다. 여기다 구해야 되겠다. 그럼 여기다 <laughs> A 3분의 1을 대입할게. 염병하네. 9분의 1 A 더하기 뭐가 되냐? 27분의 1 A가 12가 되네. 그럼 여러분들 이것만 계산해 보세요. 그러면 A가 81이 나와. 알겠어? 그럼 얘는 뭐가 돼? 81 더하기 81 곱하기 3분의 1의 4제곱 이렇게 나온다 이 소리지. 이해가니? 81 더하기 81 곱하기 3의 4제곱분의 1이 81분의 1 이렇게 주어져서 81 더하기 1이니까 답이 뭐가 돼? 82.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네. 자, 산수에 조금만 유념하세요. 그죠? 자, 2번 문제 가보겠습니다. 초항이 10이에요. 초항이 지금 10입니다. 제 세 번째 항이 90이래. 그럼 AR의 제곱이 지금 90이야. 그러면은 이 10R의 제곱이 90이 되니까 R 제곱이 9되네. 공비가 양수라고 그랬죠? 그럼 R은 뭐 된 대수리야? 3된 대수리죠. 등비 수열이. 그럼 일반항이 어떻게 돼? 완성이 되네. 초항 알고 공비 알았으니까. 일반항의 A는 초항 10에 공비 3에 n-1승 이렇게 되는 건데, 처음으로 만보다 커지는 거. 그럼 10 곱하기 3에 n-1제곱이 1, 10, 100, 1000, 만, 만보다 커질 때의 n값. 그럼 3의 n-1은 이거는 1000보다 커진다 이 소리지. 이해가니? 그러면 여기 봐봐. 3의 5승이 243이야. 3의 6승은 지금 729거든.
3의 7승이 2187이죠. 그럼 여기서 이 n-1이 뭐 될 때야? 어? 7부터가 될 때가, 7이 될 때가 1000보다 커진다 이 소리. 3의 6승은 729니까. 그럼 3의 7승이 돼야 돼. 그러면은 8일 때네. 그럼 제 몇 번째 항부터? 여덟 번째 항부터 만보다 커지게 된다 이 소리네. 이해갑니까? 그죠? 3번 문제 봐보겠습니다. 자, 등비수열 이루는 세 수가 나왔네. 등비수열 이루는 세 수가 나오면 세수 A, AR, AR 제곱 이렇게 놓는 거죠. 세 실수의 합이 35야. 그럼 어떻게 돼? A 더하기 AR 더하기 AR 제곱이 지금 뭐가 되냐? 35라 이 소리죠. 그 다음에 곱이 1000이라고 그랬어. 그럼 A 곱하기 AR 곱하기 AR 제곱이 지금 뭐 되냐? 1000 된다 이 소리지. 그러면은 AR의 세제곱이 지금 10의 세제곱하고 똑같은 거죠. 그럼 AR이 뭐 되는 거야? 10 된다 이 소리네. 맞지? 그러면 얘는 이렇게 한번 빼볼까? A에 1 플러스 R 플러스 R 제곱이 지금 35가 되는 거니까 여기서 A는 뭐가 되냐? 여기서 A는 R분의 10이 된다 이 소리죠. 그럼 얘를 여기다 대입하면 R분의 10에 1 더하기 R 더하기 R 제곱이 지금 35가 된다 이 소리죠. 이해갑니까? 여러분들 이것만 계산 좀 해보세요. 이거 계산하면 2R제곱 마이너스 5R 플러스 2가 0이 나와. 알겠어? 그럼 얘를 인수분해하면 2R 마이너스 1 곱하기 R 마이너스 2가 0이 나와서 공비 R이 2분의 1이거나 R이 2가 나온다 이 소리야. 이해가? 이해가니? 그럼 여기 봐봐. 자, 이제 R이 2분의 1일 때는 여기다 대입해보면 A가 뭐가 나오냐? 20이 나온다. 응? R이 2일 때는 A가 뭐가 나와버려? 여기다 대입하면 5가 나온다 이 소리야. 그럼 여기서의 세수는 어떻게 되겠어? 20, 15 이렇게 나와버리고 여기서의 세수는 5, 10, 20 이렇게 나온다 이 소리죠. 그러면 이렇게 되든 저렇게 되든 간에 세수 중 가장 큰 수는 뭐가 되는 거야? 20이 된다 이 소리야. 그래서 답이 20 이렇게 되는 문제라 이 소리죠. 이해 갔지? 그죠? 자, 4번 문제 봐보겠습니다. 자, 공비가 양수래 등비수열 AN에서 이제 세 번째 항 더하기 네 번째 항이 24래. 그러면 어떻게 되냐? AR 제곱 더하기 AR 세제곱이 24가 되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다섯 번째 항 더하기 여섯 번째 항이 96이지. 그럼 AR 4제곱 더하기 AR 5제곱이 지금 96이 된다 이 소리죠.
문제는 첫째 항부터 10번째 항까지야. S10의 값을 구하라 이 소리네. 그럼 여기서 봐봐. 아무튼 뭐가 중요하다고 그랬어? 덩어리 정신이 중요하다고 그랬지? 그쵸? 그럼 여기서 이걸 이렇게 생각해 볼까? 이걸 R제곱으로 빼면 어떻게 돼? AR제곱 더하기 AR 세제곱이 지금 96이라 이 소리지. 이걸 R제곱으로 뺀 이유가 뭐냐면 얘의 값이 지금 뭐냐? 24라고 주어졌잖아. 그럼 24 R제곱이 지금 96이네. 그럼 R제곱이 지금 뭐가 돼버리냐? 4 돼버린다 이 소리죠. 그러면 공비가 양수라고 그랬으니까 R은 뭐가 되겠어? 2가 된다 이 소리네. 그치? 그럼 R은 2를 1번식에다 여기다 대입을 해볼게. 여기다 대입을 하면 어떻게 돼? 4A 더하기 8A가 24니까 12A가 24 돼서 A는 뭐가 되냐? 2가 된다 이 소리네. 그러면 S10은 어떻게 돼? 자, 초항 알고 공비 알았으니까, 초항 알고 공비 알았으니까 등비수열 합공식 공비 빼기 1에 초항에 공비 항의 개수승 마이너스 이렇게 되네. 이해가요? 그러면 2 곱하기 2의 10제곱 마이너스 1 되니까 답이 2의 11제곱 마이너스 2. 4번의 답이 1번 된다 이 소리죠. 이해 갔지? 그쵸? 자, 5번 문제 봐보겠습니다. 자, 첫째 항부터 10번째 항까지 합이 15고, 그럼 S12 지금 15고, 등비수열이라고 했으니까 이걸 이렇게 써볼게. S10 공비 빼기 1에 아무것도 모르니까 초항에 공비 항의 개수 10개 있지? 얘가 지금 뭐가 됐어? 15가 됐고, 20번째 항, 첫 번째 항부터 20번째 항까지 합이 45라고 했으니까 공비 빼기 1에 초항에 공비 항의 개수승 마이너스 1이 45지? 이해갑니까? 그럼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뭐야? 첫째 항부터 30항까지야. S30은 공비 빼기 1에 초항에 공비 항의 개수승 마이너스 2의 값을 지금 구하라 이 소리지. 문제는. 그럼 여기서 봐봐. 이런 문제는 확실히 덩어리 정신이 중요하다고 그랬어. 자, 이걸 먼저 봐볼게. 얘는 공비 빼기 1에 A가 인수분해 어떻게 되냐? A에 R의 10제곱 마이너스 1에 I의 10제곱 플러스 1이 여기가 지금 45라 이 소리지. 그런데 이 부분이 지금 뭐라고 주어졌냐? 15라고 주어졌잖아. 15. 그러면은 15에 R의 10제곱 플러스 1이 45니까 R의 10제곱 플러스 1은 3 돼서 R의 10제곱이 지금 2라는 정보를 얻었죠? 맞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얘인데, 자, R-1에 A에 R의 30제곱 마이너스 1의 인수분해가 R의 10제곱 마이너스 1에 R의 20제곱 더하기 R의 10제곱 플러스 이렇게 된다 이 소리죠.
자, 노파심에서 R의 30제곱 마이너스 1은 어떻게 돼? R의 10제곱에 세제곱에 마이너스 1의 세제곱이니까 R의 10제곱 마이너스 1에 R의 10제곱의 제곱에 플러스 R의 10제곱 곱하기 1에 1의 제곱 이렇게 돼서 인수분해가 이렇게 되니까 이렇게 쓸 수 있다 이 소리야. 그런데 이 부분이 지금 뭐라고 나왔어? 15라고 나왔지? R의 10제곱이니까 R의 20제곱은 2의 제곱이겠죠. R의 10제곱은 2고 이렇게 돼버린다 이 소리네. 이거 이해 가죠? 이해 갑니까? 그치? 그러면은 15 곱하기 7이 돼서 답이 105. 105가 답이 되는 문제라 이 소리네요. 자, 실전공략 44페이지 봐보았습니다.